우리 몸된 우리 몸된 교회 생활안에 함께 섞여 교통 나눌 때 아버지 사랑과 아들의 은혜 그 영예 교통 놀이터네. 몸에서 깊어 교통 안에서 형제자매와 함께 살리라. 할렐루야. 몸의 생활에 기쁨 감사의 찬송을 돌리리. 우리 몸된 교회 생활안에 함께 섞여 교통 나눌 때 아버지 사랑과 아들의 은혜 그 영예 교통 끝나네. 몸에서 깊어 교통 안에서 형제자매와 함께 살리라.
그거 맞지?
함께 섞여 교통 나눌 때 아버지 사랑과 아들의 은혜 그 영의 교통 누리나네. 몸의 섞임과 교통 안에서 형제 자매와 함께 살리라. 할렐루야. 몸의 생활에 기쁨 감사의 찬송을 돌리리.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몸된 교회 생활 함께 섞여 교통 나눌 때 아버지 사랑과 아들의 은혜 그 영의 교통 누리나네. 몸의 섞임과 교통 안에서 형제 자매와 함께 살리라. 할렐루야. 몸의 생활에 기쁨 감사의 찬송을 올리리.
형제님들 한마디, 형제님들.
우리 몸된 교회 생활 함께 섞여 교통 나눌 때 아버지 사랑과
아들의 은혜
은혜 그 영의 교통 누리나네. 몸의 섞임과 교통 안에서 형제 자매와 함께 살리라. 할렐루야. 몸의 생활에 기쁨 감사의 찬송을 올리리.
우리 자매님도 한번 할까요? 자매님들. 함께 섞여 교통 나눌 때 아버지 사랑과 아들의 은혜 그 영의 교통 누린다네. 형제 자매와 함께 살리라. 할렐루야. 몸의 생활의 기쁨 감사의 찬송을 올리리. 다 같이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함께 섞여 교통 나눌 때 아버지 사랑과 아들의 은혜 그 영의 교통 누린다네. 몸의 섞임과 교통 안에서 형제 자매와 함께 살리라. 할렐루야. 몸의 생활에 기쁨 감사의 찬송을 올리리.
몸의 생활의 축복,
할렐루야. 몸의 생활에 축복 감사의 찬송을 올리리.
할렐루야.
할렐루야. 몸의 생활의 기쁨.
아멘.
감사의 찬송을 돌리리.
아멘.
아멘.
아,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아멘.
우리 아버지께서는 정말 표현하시기를 원하시거든요.
아멘.
그 표현을 어디에서 표현되느냐? 우리 인성 안에서 표현되시기를 원하시는데,
아멘.
그래서 그분께서 우리의 선택으로 인해서 생명나무, 생명나무를 우리는 선택해야 된다 하는 것을 알지만 보기에 좋고 보암직스럽고 먹음직스럽고 탐스러운 것을 항상 선택하더라고요.
아멘.
음,
그 선택의 결과가
음,
무엇을 가져오느냐? 부끄러움으로 가져오더라고요. 그 부끄러움이 뭐냐?
어,
몸이 하나가 되지 않는 겁니다.
어,
이 하나님과 하나 되는 것을 거부하는 것이 바로 부끄러움이죠.
음,
왜냐하면 하나님 그분 자신은 생명나무로서 날마다 먹고 마시고 누릴 때 우리가 하나님 되잖아요.
아멘.
하나님 된다는 것은 그분과 하나 되어서 한 표현을 갖는다는 건데, 우리의 선택으로 인해서 교회 생활도 우리가 선택하잖아요.
아멘.
아, 이 교회 가니까 누림이 있더라. 저 교회 가니까 누림이 있더라. 아, 저 교회 가니까 어떤 면에서는 또 싫어. 또 이 교회 가니까 아, 어떤 형제 때문에 싫어. 또 이쪽 교회 가니까 아, 자매님 때문에 싫어. 이런 어떤 우리의 교회 생활 표준이 있더라고요. 이런 표준에 따라서 우리가 선택을 할 때 이 결과물이 산출되는데, 그것이 바로 이 부끄러워서, 부끄럽다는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음,
단절됐다는 거죠.
음,
그렇게 될 때 숨어 있던데, 그래, 그럴 때 이번 주에 그 누릴 때 보니까 아, 정말 기쁨이 있었어요.
음, 음, 음,
첫 번째로 하나님과 사람이 교통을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사람이 부끄러워 숨어 있을 때에 아담아, 아담아, 내가 어디에 있느냐.
아멘.
그랬을 때 우리 창세기에 보면 부끄러워서 숨었나이다.
음,
그래, 우리가 대가 지불하는 것이 뭐냐 그러면 내 상태가 이렇습니다 하고 주님께 고백하는 거더라고요.
음,
내가 부끄러워서 숨었습니다. 이럴 때 이미 그분께서는 모든 걸 다 예비하시고 준비해 두셔서 우리에게 의를 입히시더라고요.
음,
네.
이미 화해, 화해의 장소에서 그분과 하나 됐다는 것을 인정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이것이 바로 섞임과 교통입니다.
음, 아멘.
그리고 이것, 이것이 표현된 것이 바로 몸이라고 이야기하죠. 오늘날 그 실제 가운데서. 그래서 형제 자매들이 우리가 함께 섞여서 교통하고 함께 누릴 때 우리, 우리의 상태와 우리의 생활과 그러한 것들은 부끄러움과 그 어떠함으로 인해 드러나지만
아멘. 아멘. 음. 음.
우리가 말할 때마다 아, 저 형제 말 너무 많아. 또 어떤 지체는 말 너무 하지 않아.
음.
막 이런 판단을 막 하잖아요.
음.
그런데 이제 이런 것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내 상태가 어떻게 생명으로 받느냐, 생명을 받지 않느냐, 판단하느냐, 여기에 달렸, 달렸더라고요.
음. 음.
아멘.
그래서 생명 안에서 우리가 한 몸으로 표현될 때 정말 기쁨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 시온의 실제가 바로 여기 있음을 찬양합니다.
아멘.
그럴 때 이러한 몸의 실제가 이렇게 누려질 때 이제 지체들의 상태가 보이는 것이 아니라 내 상태가 보이는 것이요.
아멘. 아멘.
아, 내가 주님을 잘 못 누렸는데, 오늘은 별로 할 말이 없는데, 전람할 것이 없는데, 막 이런 것들이 막 보이죠. 그 이럴 때마다 주님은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아담아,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 내가 지금 이런 상태 가운데 있습니다. 이러면서 나오는 것이 바로 섞임과 교통, 교통임을 찬양합니다.
아멘.
이제 형제 자매들 앞에 내 상태가 이런 걸 다 알잖아요. 드러내지 않는 것은 여전히 내가 바위 뒤에 숨어 있는 것 똑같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제 내 상태가 이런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주님, 내 상태가 이렇습니다 라고 나아가는
아멘. 아멘. 아멘.
아, 그런 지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될 때 한 몸의 실제가 그분은 이미 내가 여기에 지금 부끄러워 숨었나이다 이렇게 한 동시에
아멘.
음.
다 예비되어 있잖아요. 우리를 의롭게 하시고 화해의 장소에서 하나됨을 선포하셨단 말입니다.
음.
아멘.
그 선포의 결과물이 섞임과 교통을 통해서 표현됨을 찬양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아멘.
찬양합니다.
아멘.
저기 제가 이렇게 이제 군위를 우리 저 소그룹에서 오게 됐는데요. 갑자기 군위 형제님들 막 카톡방에 막 올라올 때 아, 이거 압도가 되더라고요. 야, 이거 가가지고 이거 저기 좀 안 좋은 말로 뼈도 못 추리고 오겠다.
어, 그러더니, 어, 주일날 뭐 다섯 번 뭐 저기 집회를 한다고 막 올라왔어요. 야, 오늘 가서 죽었다. 아, 죽었어. 아, 딱 오는데, 어, 우리 저기, 저 김성호 형제님이 뭐라고 하냐면, 어, 어, 아침 이, 이 챌린지가 저한테 이렇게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뭐라고 하시냐면은, 형제 뭐라고 하셨죠?
아, 이번 주 메시지 안에서 어, 생명과 선악의 나무 안에서 선과 악의 지식나무에서 악을 빼고 선과 지식의 나무와 생명나무를 우리가 어, 가지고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우리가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 그런
네.
아멘.
질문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형제님이 쉽게 얘기하면 이겁니다. 선과 악의 지식나무 중에서 악을 빼고 그 생명나무를 사는지 선과 지식의 나무에 따라 사는지 거기에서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대답할 때, 어, 형제님 참 내공이 대단하시다. 이게 딱 처음 만났는데 또 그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어, 제가 뭐 생명나무를 늘 취했다고는 얘기를 못해요. 그 한 가지 분명한 건 뭐냐면, 제가 교회 생활안에 지금까지 보존되어 있는 것은 뭘 이렇게 가장하거나 뭐 체하거나 그러지 않고 있는 그대로 나왔다.
야.
나는 그런 있는 그대로 여기 왔다.
아멘.
할렐루야.
왜 군의교회에 올 때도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저는 그냥 나도 그냥 있는 그대로 형제자매 품성을 누리게 여기 왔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또 형제님이 김성형님이 오늘 말씀 잘하시더라고요. 자기가 저기 어, 뭐야 연애를 칠 년 했고요. 결혼생활 삼십팔 년 했는데 아직도 자매를 잘 모르겠다고 하는 거예요. 아, 저도, 아, 저도 맞습니다. 저도 사십 년 결혼생활 했는데 자매, 어떤 때는 자매가 낯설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아, 다른 내가 모르는 거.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내가, 저는 이렇게 나중에 이렇게 마음먹었어요. 내가, 그 내가 저기 여성으로 내가 다시 나지 않는 이상은 어떻게 여성을 알겠는가. 아무리 가까이 봐더라도. 그러면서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우리 주님이 정말 대단하시다. 주님도 어, 피조물을 만드셨지만 주님 스스로가 사람이 되지 않으셨다면 우리를 어떻게 체험하실 수 있을까?
그러면서 정말 감사와 찬미가 넘쳤습니다. 그분이 아, 이 사람 정말 낮은 사람이 되셔서 인생의 모든 이런 고난을 겪으면서 결국 그분이 십자가 돌아가셨지만 죽고 부활하셔서 이제는 인성을 갖고 계셔서 우리를 체휼하실 수 있는 분이 되셨다.
음.
아, 그런 거에 너무 감사가 넘쳤습니다.
아멘.
한 가지 제가 저, 저희들, 저희들끼리, 저희들 이렇게 소그룹에서 야, 도대체 이렇게 센 분이 <laughs> 여기 지방에 가면서 도대체 하루만 몰라 뭘 해야 되냐 이거. 그래서 어저께 찬송 연습도 좀 했는데요.
아멘.
그러나 가만히 오늘 이렇게 보니까 다 우리 몸에 이게, 이게 은사로 주신 거잖아요.
아멘.
아멘.
여기 황 형제님이나 김성 형제님이나 김상호 형제님이나 여기 두신 우리 자매님이나 모든 것이 다 몸의 풍성을 위해 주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군위교회 집회에서 형제님들은 겁내지 않고 그냥 풍성으로 누리기로 했습니다.
그 말은 겁내는 것 같은데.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아멘.
형제님들 사랑합니다.
아멘.